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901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우리 시청자님의 요청에 의해서 어음과 수표 이 말을 좀 설명을 해달라 이렇게 해서 제가 한번 정리를 했습니다. 네, 어음은 순 우리말입니다. 수표는 물론 이제 한자말이죠. 그러면 이 어음과 수표의 어원은 어떻게 되느냐라는 것을 저도 물론 관심을 항상 가지고 있었고 예전에도 조금 읽은 것이 있었습니다만 이번에 정리를 좀 했습니다. 그리고 백지수표란 말도 예전에 제가 한번 영상에 만든 적이 있는데 다시 잠깐 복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음은 우리가 대략 글쎄요, 성인이라면 또는 사업을 하시는 분은 잘 아시겠습니다만, 일단 사전에서는 일정 금액을 일정한 날짜와 장소에 갚을 것을 약속하거나 제3자에게 그 지급을 위탁하는 유가증권이다. 그렇죠? 약속어음이 있고 환어음이 있다. 크게 나누면 어음은 어음을 발행한 사람이나 또는 어음을 가진 사람은 어음의 만기에 상당히 민감합니다. 그 만기에 이렇게 돈을 주지 못하면 이게 부도가 나는 그런 상황이 되죠. 그래서 하는데 요즘은 이제 은행을 통하는 어음은 어떤 전자식으로, 전자어음으로 다 바뀌어서 실물의 어음을 보기는 좀 힘들이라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런데 어음을 나타내는 한자가 있습니다. 순 우리말이지만 예전에 한자으로도 많이 표기를 했다. 그래서 어음 이렇게 표기도 했고, 또는 국권이라는 말도 제가 찾아보니까 나왔습니다. 구자는 곱자다, 길을 재는 자를 얘기한다. 그리고 어흠이다, 어흠 이렇게도 돼 있고요. 또 음표라는 말 이런 것도 썼다. 그리고 또 유의해야 될 것이 수형이라는 낱말을 썼다. 수형. 수형이라는 것은 사실은 일본식 한자이면서 일본에서는 지금도 쓰고 있습니다. 어음이란 말을 수형이라고 쓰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이게 특별히 오랫동안 수형이란 말을 쓰였다라는 것을 뒤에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어음이란 말은 고종실록에 제가 한번 나오는 걸 확인했습니다. 수형은 세 번이 나오더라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어음이란 말은 어디에서 온 말이냐? 순우리말 어음의 어원은 어떻게 되느냐? 이게 어흠이다, 어흠이다 라는 것에서 왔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흠이 어흠으로 바뀌었고 이것이 어음이 되고 줄여서 음이다 이렇게도 얘기를 합니다. 그럼 여기에 어흠이라는 것은 어디서 왔느냐? 얻다, 예, 얻다. 이거 보기 상당히 힘듭니다. 어 아래에 히읗이 있는 것이다. 이것이 무엇이냐 하면 물론 동사죠. 이것이 베어진다는 얘기예요. 잘라진다, 베어진다는 얘기예요. 여기에 접미사 음이 붙어서 어흠이 됐다 이렇게 학자들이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말로 만들어진 말이 예를 들어서 비슷한 형태라는 것은 묻는다 할 때 묻다와 음이 합쳐져서 무덤이 됐다. 죽다와 음이 합쳐져서 죽음이 됐다. 막 이런 이제 형태로 이제 말이 바뀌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른 예로 보면 어와 경이 합쳐져서 어등 뭐 이렇게 되겠죠. 이것이 은청으로 바뀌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 왜냐하면 입술이 이렇게 잘라졌다, 갈라졌다 할 때 그걸 쓰는 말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어이가 어희다, 그리고 어이다 해서 애다, 애다라는 것은 벤다는 것이죠. 벤다. 예를 들어서 살을 애는 듯한 추위다. 아주 날씨가 추워서 살을 애는 듯하다 할 때 이것이 이러한 낱말에서 왔다 이렇게 되고, 애누리 할 때 애도 똑같은 구조로 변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어음은 어흠에서 왔다. 그것의 기본이 되는 어근은 여기 어 이렇게 된다는 것이 제가 찾아본 자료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참고로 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뭐 이걸 우리가 다 알 필요는 없겠죠. 네. 자, 이 옛날에 이제 어음의 모양이다. 이것이 이제 잘라졌다는 것이죠. 어흠이란 말이 자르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종이를 둘로 나눈 표 쪽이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되겠죠. 이것도 그런 형태의 하나인데, 여기에 이렇게 어떤 글을 써서 잘라서 나누었다. 예, 나누어서 나중에 이렇게 맞춰보고 확인을 하겠죠. 자, 그런데 이제 중국이나 일본은 어음이란 말을 한자로 물론 표기를 했겠죠. 중국에는 기간이라는 뜻, 기일을 뜻하는 기에 표를 했다. 어떤 날짜가 되면 돈을 갚아준다는 그런 표다. 이렇게 되겠죠. 일본에서는 앞에서도 말했다시피 수형이라고 했습니다. 수형. 자, 그런데 우리나라에도 이제 수형을 많이 썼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일본이 이제 일제시대에 이제 썼겠죠. 그런데 이 수형이란 말을 언제까지 썼느냐 하면 1962년도에 우리나라에서 어음법을 이렇게 만들었는데, 어음수표법을 만들었는데, 그때까지 일본식 한자말 어형, 수형이라는 것을 그대로 쓰고 있었다는 것이죠. 1962년에 법이 만들어지기 전까지. 수표도 마찬가지예요. 수표를 나타내는 일본 말은 소절수라는 것이 이제 일본에서 수표를 나타내는 말인데, 우리나라에서도 이것도 1962년까지 썼다. 막 이렇게 법상 용어로는 그렇게 돼 있다. 왜냐하면 1962년도에 어음수표법이 만들어지기 전까지는 일제시대 때 만든 법이 그대로 준용이 됐다. 이렇게 얘기들 하고 있습니다. 그럼 앞에서 수형이라고 했는데, 수형이란 게 정확하게 무슨 뜻이냐 이렇게 하면 손숫자의 이제 모양을 얘기한다. 손으로 이렇게 딱 찍었다. 손으로 찍은 모양이라는 것이죠. 손바닥에 먹을 발라 물건에 찍은 모양이다. 그것이 글자 그대로의 뜻이다. 그럼 왜 그런 행위를 하겠느냐? 그렇죠? 구일의 증거로 삼기 위해서 이렇게 문서 같은 데 이렇게 찍는다는 것이죠. 우리가 지문을 찍듯이, 지문보다는 더 큰 손바닥 전체를 찍는다. 그렇죠?
그리고 이것이 이제 나중에 거래가 일어났을 경우에 후일에 금액을 지급할 것을 나타낸 어떤 증권이다. 그런 문서에다 찍는다라는 그런 표시이므로 이것이 유가증권을 나타낸다. 그래서 이것이 어음을 뜻하는 약속을 확인하는 막 그런 의미로 쓰여서 수형이라는 것이 평범한 용어지만은 이것이 이제 어음이란, 일본에서 어음이란 말로 쓰여지게 됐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제 수표를 보면 손수자의 표표입니다. 표 쪽을 얘기한다. 이렇게 되겠죠. 이게 불똥 튄다, 막 그렇게도 얘기를 합니다만, 이것은 글자를 보면 덮을 아래에는 보일 시자예요. 불똥과는 관련이 엄청 없는 것처럼 보이는데 옛 글자를 보면 이 글자가 불화자가 변한 것이다. 네, 그래서 불똥이 튀어 올라간다. 막 그런 모양입니다. 어쨌든 이제 표를 일반적으로 얘기하는데, 막 전표라든지 뭐 투표라든지 할 때 표를 얘기하는데 수표다. 그럼 왜 수표라고 하느냐라는 것이죠. 이것은 만들어진 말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우선에 사전을 보면 뭐 수표는 우리가 잘 압니다. 은행에 당좌 예금을 가진 사람이 소지인에게 일정한 금액을 줄 것을 은행 등에 위탁하는 유가증권이다. 횡선수표, 보증수표, 네, 10만원짜리 수표 10장, 네, 자기압수표, 여행자 수표, 이런 얘기도 많이 썼습니다. 요즘은 거래 방식이 좀 카드라든지 또는 뭐 이런 것이 많아서 인터넷 어떤 송금이 많고 이래서 수표를 많이 쓰지는 않습니다만은 그래도 수표가 있다. 왜 수표라고 하느냐라는 게 이제 제가 따지고 싶은 것이에요. 수표의 어원은 어떻게 되느냐? 이 수표라는 말은 해방 후에 한국에서 만들어진 말이다. 네. 이것은 어디서 왔느냐 하면 군용수표라는 데서 왔다. 군용수표라는 것을 줄이면 군표라고 합니다. 우리가 군표는 뭐 저는 본 적은 없습니다만 일단 군표라는 것이 있었다라는 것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에서 군표를 많이 만들었다. 그래서 군표의 정식 이름이 군용수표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상한 것은 일본에서도 수표만을 따로 떼내서 쓰는 낱말 용어는 없습니다. 군용수표라고 할 때만 수표라는 말을 쓰지 그냥 수표라고 해서 통용되는 그런 낱말은 없다는 것이죠. 자, 일단 군용수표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일본에서 발행한 군용수표입니다. 글쎄요, 뭐 제가 알기로 조선이나 또는 우리나라에서 군용수표를 군표를 발행했다라는 것은 제가 들어보지는 못했습니다만, 일단 일본에서는 굉장히 많이 발행을 했다. 이 사람들이 전쟁을 많이 치르다 보니까 그렇게 됐죠. 침략 전쟁을. 그래서 청일 전쟁에 대비해서 군용수표를 이제 발행을 했다. 막 그 청일 전쟁 시에는 아마 발행은 했는데 그 써먹지는 못한 것 같은데, 그 이후에 러일 전쟁, 태평양 전쟁, 그렇죠? 계속해서 이제 1940년대 중반까지 계속 굉장히 많은 종류의 군표를 발행을 했습니다. 그 이름이 이제 군용수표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군용수표라는 말 대신에 군용수형이라는 말도 썼다는 것이죠. 수형이라는 것은 앞에서 봤지만 어음을 뜻합니다. 어음. 그렇죠? 어쨌든 돈을 지급할 수 있는 막 그런 유가증권이다. 그렇죠. 거기에서 수표란 말이 됐다. 그래서 수형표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어음과 같은 그런 표다. 어쨌든 이것이 종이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에서 온 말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중간에 정리하기 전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어음 및 수표 등의 어떤 금융 용어가 어떤 만들어지는 과정이 좀 있는데, 해방 후에 조선은행, 지금의 한국은행이에요. 조선식산은행, 지금의 한국산업은행이에요. 여기에 조선인 출신 간부들이 어떤 서울경제구락부라는 단체를 만듭니다. 나중에 수요회로 바뀌었다 이렇게 되는데, 그 친목 모임에서 만나서 수표, 어음, 환, 환전 등 금융 용어를 만들어냈다라는 것을 제가 몇 군데에서 기사를 읽었습니다. 이것을 참고한 것은 2016년도에 중앙선대에 나온 것인데, 이 말을 해방 이후에 만들어냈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음이라는 것은 사실은 예전부터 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그래서 은행 용어로 쓰이기 전에 예전부터 있었기 때문에 이것을 활용을 했고, 수표라는 말은 이때 만들어냈다는 것이죠. 그것은 바로 군용 수표라는 말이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서 아마 힌트를 얻어서 군용은 빼고 수표만 따왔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어음과 수표라는 말이 어떤 변천이라 할까요? 변천이라 할 수는 없습니다만, 보면 어음이라는 것은 일본식 수형으로 시작했다. 그렇죠? 그리고 나중에 어음으로 바뀌었다. 1962년까지는 이렇게 어음법이 수형법이라는 형태로 있었다. 수표는 소절수라는 형태로 이름으로 쓰이다가 나중에 1962년도에 수표법이 생기면서 이게 법상 용어가 됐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우리나라에 최초로 생긴 은행은 1878년도에 일본의 제1국립은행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부산 지점이 생겼습니다. 은행이 있어야 이러한 용어가 쓰이는 것이에요. 물론 어음은 일반인 간에 오고 갈 수 있습니다만, 수표는 그 기본 성격이 은행이 있어야 그 말이 또는 그 기능이 생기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사실은 조선시대 대한제국이라 할까요? 대한제국에서 이제 은행이 이 이후에 생겼는데 1906년에 어음조례라는 것이 만들어졌는데 그때 이름이 수형조례입니다. 수형. 일본식 말이다. 1878년에 일본은행, 일본의 그 제1국립은행이 부산에 지점을 만들었을 때 이미 한반도에는 일본식 은행 용어가 쓰여지고 있었겠죠. 네. 그래서 수형이라든지 소절수라든지 이런 용어가 쓰여지고 있었죠. 그러다가 나중에 대한제국 때 1906년도에 이제 대한제국 독자적으로 어음에 관련된 조례를 만드는데 그것이 이름이 수형조례였다. 일본식 말 그대로 가져와서 시행을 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1912년 이제 합방이 되고 난 이후에 조선민사령으로 일본의 수형 규정 그리고 소절수 법이 이렇게 만들어져서 그대로 적용이 된 거죠. 네. 그리고 1932년에 수형법, 1933년에 소절수법이라는 것이 세계 공통 어떤 규격으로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때 새롭게 제정이 되어서 물론 그때 일제하에 우리나라에 있는 은행들에게 다 이렇게 그대로 적용이 됐겠죠. 일본도 그대로 되고 그 한반도도 그렇게 됐다 이런 것이죠. 그러다가 해방이 됐어요. 1945년에 해방이 됐을 때 미군정이 이제 물론 은행은 또 계속 돌아가야 되니까 미군정과 있었고, 나중에 이제 우리가 헌법을 만들 때 제헌헌법에서 경과 규정으로 그때까지 쓰고 있던 해방 전까지 사용되던 일본의 수형법과 소절수법이 계속 그대로 적용이 된 것이에요. 계속 적용되다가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1962년에 비로소 우리가 독자적으로 어음법 수표법을 만들었다. 그때까지는 이 말이 계속 쓰였다는 것이에요. 네. 그래서 그 중간에 예를 들어서 해방 이후에 조선은행과 조선식산은행, 조선인 간부들이 아까 어음이다, 수표다라는 말을 만들어냈다 했는데 그것이 이렇게 되겠죠. 해방 이후에. 그러면 법상으로는 수형, 소절수라는 그런 말이 쓰였지만은 이제 또 수표란 말도 어느 정도 돌지 않았나, 막 그런 생각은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정확하게 어떻게 된지는 지금 현재로 저로서는 좀 알 수가 없습니다. 글쎄, 뭐 대략 저의 생각까지 좀 포함을 했습니다만은 일단은 어음과 수표라는 낱말의 어떤 출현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제 어음이라고 할 때 백지어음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그리고 백지수표라는 게 있습니다. 이때 백지는 흰백자와 땅지자를 쓴다는 것을 제가 한자 이야기 49번째 시간에 이 백지수표라는 것을 했습니다. 혹시 왜 그럴까? 궁금하시면 그걸 한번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렇지만 백지 위임장이다 또는 백지 상태다, 아무것도 모르겠다, 그런 상태를 백지 상태라고 하죠. 그리고 흰 종이 상태다. 그리고 또는 시험에서 백지 동매, 이때는 흰 백자와 종이 지자를 쓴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네, 오늘 어음과 수표란 낱말 한번 살펴봤습니다. 어음의 어원은 순우리말이므로 우리가 한번 살펴봤고, 수표란 말은 상당히 조금 복잡한 과정을 거쳐 나온 것이다. 이것도 일본에서 군용 수표라는 그러한 낱말이 예전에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서 수표를 따서 우리나라에서 수표란 말을 만들지 않았겠느냐, 이렇게 한번 제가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는지 혹시 다른 것이 있으면 의견을 댓글로 좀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